하락 divergence가 떴기 때문에 빠지는 걸 예상을 하고 있었고, 많이 빠지면 4%까지도 빠질 수 있겠네요. 거래량이 터지면서 슈팅이 나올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네, 안녕하세요. 유일무이한 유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의 주제 하이브 상승 divergence 출현이라는 주제로 가지고 왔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에 댓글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 주제로 넘어가기 앞서 비트코인 동향 잠깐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나스닥 같은 경우는 어제보다 조금 오른 상태예요. 조금 반등이 나와줬고, 네, 비트코인도 새벽 사이에 좀 어제 좀 저녁부터 빠지다가 다시 말아 올리고 지금 또 다시 빠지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 도미넌스 또한 살짝 올랐습니다. 살짝 조금 올랐고, 김치 프리미엄 같은 경우는 0.5%로 어제 1.1% 내 위에서 놀고 있었는데 좀 많이 빠진 모습이 보여주고 있어요. 네, 별다른 또 뭐 특이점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지금 비트코인 거래소 내 보유량을 좀 체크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최근에 좀 이 거래소 내 보유량과 비트코인 가격이 좀 커플링 되는 현상이 보여지고 있어요. 여기서 최근에 좀 많이 커플링처럼 움직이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어느 정도 이제 거래소에 비트코인 좀 씨가 말랐기 때문에 어느 정도 입금되는 이제 모습이 보여지면서 많은 사람들이 좀 비트코인을 이제 수요를 충족시켜 주면서 가격이 막 올라가는 그런 그림이 예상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상승장을 알리는 신호탄이 이 거래소 내에 비트코인이 어느 정도 너무 많이 들어오면 안 되고 어느 정도 일정량이 좀 들어좀 와줘야 된다. 누군가 파는 사람 있어야 좀 받아먹는 사람이 있으면서 가격적으로 상승시키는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예상이 들어요. 그 때문에 거래소 내 보유량 유심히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바로 이어서 비트코인 바이낸스 1시간 차트인데요. 네, 어제 저는 비트코인 떨어질 거를 이미 예측을 하고 있었습니다. 왜 여기서 여기 1시간 부분에서 쌍고점 찍었죠. 쌍고점 찍었는데 하락 divergence 떴어요. RSI가 떨어지는 하락 divergence가 떴기 때문에 빠지는 걸 예상을 하고 있었고, 여기서 반등이 그대로 또 강력하게 나왔어요. 강력하게 나왔지만 오늘 또 빠질 거라고 저는 알고 있었는데 여기서 또 하락 divergence도 나왔습니다. 여기서 하락 divergence 나왔기 때문에 비트코인 빠지다가 다시 말아 올리고 있는 상태인데, 지금 무빙이 굉장히 좀 애매하게 나오고 있어요. 사실 빠지려면은 여기까지 확실하게 빠졌다가 이렇게 올려야 되는데 지금 여기서 또 말아 올리고 있는 모습이 좀 애매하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오늘 비트코인, 지금 현재 비트코인으로서 다시 말아 올렸기 때문에 다시 여기서 한 번 더 빠질 가능성이 있다. 빠져봤자 뭐 얼마 안 빠지죠. 뭐 1, 2% 내외 뭐 잠깐 좀 빠지는, 많이 빠지면 4%까지도 빠질 수 있겠네요. 1시간 봉 차트라서.
조금 애매한 모양이 지금 그려지고 있는데, 네, 아무튼 지금 비트코인 어느 정도 반등이 나온 시점에서는 조금 더 빠질 의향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조심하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본 주제로 넘어가기 앞서 저번에 영상에서 다뤄드렸던 스트라티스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네, 저번에 제가 스트라티스 860원 부분, 860원 부분 좀 공략을 해보자 라고 말씀드렸어요. 이때 부분에서 좀 기술적 반등이 어느 정도 나올, 스트라티스가 기술적 반등이 나오겠다 말씀드렸었는데, 이번에 스트라티스가 880원 부근까지밖에 빠지지 않았어요. 880원 부근까지 빠지지 않았고, 좀 아쉬운데 880원 부근까지 빠졌다가 약 880원 부근부터 17%가 올랐습니다. 네, 반등이 나올 걸 알고 있었는데, 제 예상보다는 조금 덜 빠진 모습이 보여서 굉장히 좀 아쉬웠어요. 네, 많은 분들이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아, 좀 아쉽다, 매수 타점이 약간 애매하게 와서 좀 아쉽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때 일봉에서 제가 아무래도 여기 20일 이동평균선 자리, 요 자리, 요 날에서 찍었을 거예요. 제가 요 날이 350, 이제 854원 부근인데 860원까지 여기 부근만 와도 매수를 한번 진행해보자. 요 자리에서 진행해보고 20일 이동평균선 자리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걸 한번 먹어보자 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대로 그냥 말아 올리는 그런 현상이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좀 아쉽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하이브코인 상승 divergence가 좀 나와서 굉장히 좋아 보여서 대체하는 코인으로 좀 가지고 왔어요. 그럼으로 인해서 하이브코인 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하이브코인입니다. 하이브코인 이제 일봉상 굉장히 좀 최근에 거래량이 터지면서 많은 슈팅이 나왔었습니다. 많은 슈팅이 나왔고, 요런 코인들이 지금 다시 하락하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어요. 근데 거래량은 좀 미미하다. 거래량 좀 미미하면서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한 번 더 기술적 반등이 나올 시점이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일봉상에서는 굉장히 좀 좋은 타이밍이라고 생각 들어요. 이전 있던 여기 지지라인과 지지저항 라인이 맞물리는 요 구간에서 반등이 나올 거라 생각이 들기 때문에 지금 타점 괜찮다고 생각 말씀드릴게요. 일단 1시간 봉에서 보면은 최근에 좀 계단식 하락이 좀 나오고 있었어요. 계단식 하락이 나오다가 다시 계단식 상승이 나오려는 그런 제스처를 취하고 있어요. 이때 RSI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RSI가 좀 꾸준하게 상승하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죠? RSI가 꾸준하게 계단식으로 상승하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조만간 한번 하이브코인 크게 거래량이 터지면서 슈팅이 나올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최근에 거래량이 굉장히 없는데, 미미한데, 그래서 거래량이 한 번 더 실리면서 세력들이 우리 개인 투자자들을 설거지해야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또 매수 타점을 잡아봐야겠죠.
매수 타점, 네, 지금 좋아요. 지금 부근이 576원 부근인데 한번 다시 정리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타점은 576원 부근 노려보고, 매도 타점은 이전에 있던 한번 여기 고점자리 614원, 여기 지지받았던 614원까지 노려보도록 할게요. 네, 매수가 비중, 하이브코인 비중 5% 네, 꼭 지켜주시고요. 매수가는 574원 부근, 뭐 570원, 뭐 575원 상관없습니다. 여기 부근에서 지금 매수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 매도가는 614원, 그리고 손절가는 544원으로 좀 잡아드리도록 할게요. 확실하게 네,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 손절가 확실하게 잡고 접근하시면 안전하게 매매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시점에서 하이브코인 조금 더 빠질 수도 있어요. 난 좀 더 안전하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빠지고 나서, 지금 아닙니다. 살짝 1시간 봉에서 조금 더 빠지고 나서 진행하시면 되니까 너무 어려워하지 마시고, 네, 충분히 제가 알려드린 대로 매매 진행하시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하단 무료 카톡방 링크를 통해 하이브코인 또한 다른 코인들 종목 상담 이것저것 말씀드릴 테니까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오셔서 재밌게 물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코인투코인 유일이었습니다.